안녕하세요. 주식 대신 코인 하는 남자 주코남입니다. 2025년 9월 18일 드디어 업비트 워너마켓의 라그랑주 코인이 상장이 됩니다. 라그랑주 코인의 업비트 워너마켓 상장 소식 때문에 벌써 라그랑주 코인은 이렇게 50% 이상 급등해 주고 있는데요. 그런데 라그랑주 코인의 업비트 워너마켓 상장 소식 때문에 난리가 난 것은 비싼 뿐만이 아닙니다. 라그랑주 코인의 업비트 워너마켓 상장 소식 때문에 외국에서 특히 중국에서도 난리가 났는데요. 왜 중국에서 난리가 났는지 라그랑주 코인 홀더분들은 반드시 알고 있어야 됩니다. 오늘 라그랑주 코인이 얼마나 상장 나오는지도 중요한데요. 그 상장 빔 또한 중국 장애 코인 시장을 들여다 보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라그랑주 코인과 중국이 어떤 관계인지 바로 빠르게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2025년 9월 코인 시장을 포함해서 전 세계 모든 자본 시장에 가장 강력한 영향력을 끼치고 있는 인물이 도대체 누구일까요? 그렇죠, 바로 미국 대통령 도널드 트럼프입니다. 트럼프의 이 판화에 코인과 주식 그리고 환율까지 휘청이고 있죠. 하지만 트럼프만큼 절대 간과해서는 안될 핵심 플레이어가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중국인. 세계에서 유일하게 미국과 진정으로 맞설 수 있는 국가 그게 바로 중국입니다. 유럽조차 미국 앞에서는 납작 엎드리지만 중국은 다릅니다. 미국과 어깨를 나란히 할수 있죠. 그런데 중국이 암호화폐를 전면 금지한 국가라는 사실 알고 계셨을까요? 중국에서는 암호화폐 거래가 국가 차원에서 불법입니다. 그럼 코인 시장에서는 중국은 별 관련 없겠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천만에요. 오히려 반대입니다. 코인 시장에서 중국의 영향력은 미국을 능가할 정도로 아주 주 강력합니다. 왜일까요? 미국 투자자들은 주로 비트코인, 이더리움과 같은 메이저 코인에 집중합니다. 하지만 중국은 다릅니다. 정부의 암호화폐 전면 금지 조치 때문에 장외 거래 중심의 비공식 코인 시장이 엄청나게 발달해 있습니다. 중국인들은 비트코인보다 덩치가 더 작고 움직임이 더 빠른 알트코인들을 선호하고 있죠. 그리고 그런 중국인들이 장외에서 매수하고 있는 코인들은 정말 빠르게 그리고 정말 높게 상승하고 있습니다. 중국의 장외 코인 시장은 세계에서 가장 크고 가장 은밀한. 그리고 충격적인 건 그런 중국의 장애 코인 시장에서는 불법 외환거래, 자금세탁, 그리고 러시아와의 연결된 거래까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중요한 건 중국 장애 코인 시장의 거래 규모는 상상을 초월하고 있다는 겁니다. 수천억 원 수준이냐고요? 놀라지 마세요. 분기당 약 90조 원, 연간으로는 약 360조 원이 넘는 규모입니다. 이런 엄청난 돈이 몰리는 곳, 그게 바로 중국 장애 코인 시장입니다. 그리고 저는 우연이 아닌 집요한 노력 끝에 중국 장애 거래 브로커들의 핵심 텔레그램 방에 직접 들어갈 수 있습니다. 수 있었습니다. 그곳에서 입수한 절대 외부에 공개되지 않는 내부 자료, 지금 유튜브 최초로 구독자분들에게만 공개하겠습니다. 중국 장애 코인 시장 브로커들은 이렇게 매매 계획표를 지들끼리만 주고받고 있었습니다. 왼쪽에는 날짜와 시간이 나와 있었고, 오른쪽에는 코인의 티커가 나와 있었는데요. 그리고 초록색 글자가 매수, 빨간색 글자가 매도 신호였습니다. 시간이 없으니까 빠르게 몇 개만 확인해 보겠습니다. 앞에 있는 거는 구독자분들께서 직접 한번 확인해 보시고, 비교적 최근 날짜인 9월 11일 일자 확인해 보겠습니다. 중국 장애 코인 시장 브로커들은 9월 11일에 AWE 코인을 매수하라고 나와 있었는데요. 업비트에서 AWE 코인 가격 변동폭 확인해 보면 AWE 코인은 놀랍게도 9월 11일 이후에 이렇게 약59% 이상 상승할 수 있었습니다. 좋아요, 한 번은 우연이라고 치고 다음 신호 확인해 보겠습니다. 중국 장애 코인 시장 브로커들은 9월 13일에는 리네아 코인을 매수하라고 나와 있었는데요. 업비트에서 리네아 코인 가격 변동폭 확인해 보면 업비트 원화 마켓 상장 이후 이렇게 폭락했었던 리네아 코인은. 갑자기 9월 13일부터 급등하기 시작하더니 약33% 이상 급등할 수 있었습니다. 이쯤 되면 조금은 무섭죠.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확인해 보겠습니다. 중국 장외 코인 시장 브로커들은 9월 14일에는 오피셜 트럼프 코인을 매도하라고 나와 있었는데요. 업데이트에서 오피셜 트럼프 코인 가격 변동폭 확인해 보면 오피셜 트럼프 코인은 갑자기 9월 14일에 이렇게 순식간에 약5% 정도 하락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진짜 대박이죠. 이게 바로 중국 장외 코인 시장의 파워입니다. 코인 시장에서는 미국보다 강력한 힘을 끼치고 있었던 게 바로 중국 장외코인 시장이라는 거죠. 제가 아주 어렵게 입장할 수 있었던 중국 장외코인 시장 브로커들의 텔레그램 방에는 이렇게 코인별로 매수 예정 날짜와 매수 금액 규모까지 아주 자세하게 나와 있었습니다. 이러니까 개인 투자자들이 돈을 못 벌고 있는 거죠. 이런 정보가 없으니까 매일 손해만 보고 수익은 못 보고 있는 겁니다. 하지만 반대로 이런 정보만 있다면 일주일에 아무리 못해도 50% 정도 수익을 보는 건 일도 아니라는 겁니다. 순식간에 인생을 역전할 수는 없겠지만 중국 장외코인 시장 브로커들의 매매 계획표를 가지고 3개월만 이 신호를 잘 따라갈 수만 있다면 어쩌면 인생 역전도 가능할지도 모른다는 거죠. 그리고 구독자 분들에게 있어 진짜 기회인 건 중국 장애 코인 시장 브로커들의 매매 계획표는 남아 있는 9월의 일정도 있었지만 이미 10월 거도 나와 있었습니다. 이 영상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 분들은 남아 있는 9월과 다가올 10월에는 그 누구보다 큰 수익을 볼수 있다는 거죠. 중국 장애 코인 시장 브로커들의 9월 매매 계획표와 10월 매매 계획표 안 가려놓은 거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 분들에게만. 공개하겠습니다. 하지만 유튜브 영상을 통해 공개하면 수급이 꼬일 수가 있고 다른 차널에서 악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공개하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제 개인번호 0 1 0 8 1 3 5 3 4 9로 9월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중국 장애 코인 시장 브로커들의 9월 매매 계획표와 10월 매매 계획표 안 가려놓은 거 바로 문자로 사진 전송해 드리겠습니다. 저도 아주 어렵게 구한 자료이기 때문에 이렇게 공개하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제 개인번호 로 9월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해당 사진 안 가려 놓은 거 확인해 보시고 바로 여기에 있는 코인들 투자지는 않더라도 정말로 여기에 있는 코인들이 급등하는지는 꼭 확인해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소름돋게도 저와 같이 앞에서 확인하신 것처럼 중국 장애 코인 시장 브로커들의 매수 신호가 있었던 코인들은 항상 미친 듯이 급등했었습니다. 이 영상 보고 계시는 구독자분들은 인생 역전까지는 아니더라도 최소한 원금 복구뿐만 아니라 남들보다 더큰 수익금은 무조건 가능하다는 거죠. 잠깐 시간을 내서 마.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확인해보면 중국 장애 코인 시장 브로커들은 9월 10일에는 옴민 네트워크 코인을 매수하라고 나와있었는데요. 업비티에서 옴민 네트워크 코인 9월 10일 가격 변동폭 확인해보면 옴민 네트워크 코인 역시 9월 10일에 갑자기 이렇게 24% 정도 급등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진짜 대박이죠? 따라서 구독자 분들께서는 속는 셈치고 여기에 있는 코인들 어떤 코인인지 무조건 확인까지는 해보셔야 됩니다. 제 개인 번호 010-8123-5349로 9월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지금부터 저 문자 들어오는 순서대로 중국 장애 코인 시장 브로커들의 9월 매매 계획표와 10월 매매 계획표 안 가려놓은 거 바로 문자로 사진 전송해 드리겠습니다. 저한테 문자 두 글자 9월이라고 보내주시면서 오늘 하루도 마무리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